왜 잼버리는 온 세계의 청소년들이 도전하고 그리고 각국 나라 청소년들과 함께 교류하는 것입니다. 이 교류하는 장에 그들을 숲속에 그리고 현장에 텐트 치고 그리고 야영하게 하는 그런 훈련들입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쉬운 잼버리가 이렇게 어려운 일이 되었을까요? 그리고 온 세계가 문제가 있다고 지탄을 보내고 있는데 그 시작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잼버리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자리에 대통령 내외가 가기 시작했습니다. 대통령 내외가 가니까 입장하던 청소년들의 짐을 뒤지기 시작한 겁니다. 조사하기 시작하고 검사하기 시작하면서 줄이 계속 늘어졌습니다. 8시간 그 이상 시간 동안 청소년들이 기다리면서 쓰러지기 시작한 겁니다. 쓰러지면서 집에 전화한 겁니다. 나 너무 힘들어 라고 하니까 이 부모가 다시 이게 뭐죠? 라고 영국 정부 등 자기 정부에게 연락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다가 전력이 모자라서 또 핸드폰 통화도 이틀 동안 안 되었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각국의 부모들이 문제 제기하고 이 문제가 세상에 커지게 된 겁니다. 시작은 대통령 내외가 그 현장에 갔을 때부터 시작되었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, 아니 사고는 정부가 치고 그리고 BTS를 소환합니까? 그리고 K-팝을 소환합니까? 그리고 망신은 국민의 몫입니까? 이제 다시 한번 K-팝 관련해서 태풍이 불어오는데 과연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안전할 수 있는지 걱정이 태산입니다. 준비 과정도 안전할 수 있는지 걱정이 태산입니다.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볼 것을 촉구합니다. 이상입니다.